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우리는 흔히 나이가 들어서 늙는다고 생각하죠. 하지만 사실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한 가지 반응 때문에 늙습니다. 그 반응의 이름은 바로 산화 스트레스. 쉽게 말하면 몸속에 쌓이는 녹과 같아요. 호흡할 때 생기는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하면서 피부가 처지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근육이 약해집니다. 문제는 이 산화 스트레스가 나이 들수록 쌓인다는 겁니다. 흡연, 음주, 수면 부족, 스트레스, 가공식품이 그 원인이에요. 이걸 막는 방법은 항산화를 높이는 겁니다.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으로는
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
블루베리, 브로콜리, 토마토, 녹차가 있습니다. 또한 매일 삼십 분 걷기와 충분한 수면이 활성산소를 줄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. 결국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. 오늘부터 항산화 식단과 충분한 잠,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세포는 젊음을 되찾습니다.